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로 했습니다. 잘 찍을 생각도 없고 있는 그대로 찍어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게 됐으며 이제 오늘 찍을 영상은 어떤 주제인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Vultr라는 가상 서버를 이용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국내 서버를 이용하고 있지만 Vultr를 이용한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요즘 대세인 워드프레스를 제가 블로그를 이용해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버전이 지금 현재 서버에서 7.7 PHP 7.07 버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요즘 추세는 8점대인 것 같습니다. PHP 버전이. 그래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블로그의 건강 상태를 봤더니 7.0에서 어느 정도 안 되냐. 플러그인을 보세요. 제가 SEO에서도 이걸 했는데 이걸 비활성화 시켜놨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한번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SEO라고 검색을 하고 설치를 하려고 봤더니 요스트 SEO에서도 PHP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라고 나와요. 이것도 작동을 안 한대요. 랭스매스도 작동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설치가 안 되는 게. 그래서 이제 갈아타기 시작했죠. 아, 이 서버 국내에 있는 제가 웹 호스팅 업체 7.0대에서는 이제 계속 쓸 건데 해서는 안 되겠다. 8.0대를 운영한 데를 찾다가 지금 해외 서버를, 해외 호스팅을 하는 데가 블루호스트를 했었죠. 많이들 하죠. 블루호스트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호스트의 가장 큰 단점은 너무 느려요. 너무 느려서 제가 이제 또 찾다가 찾다가 찾은 게 여기 이 Vultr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Vultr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설치를 해보고 사용을 한 후에 제가 이제 티스토리에다가 이것을 좀 썼어요. 여기 있죠. 이게 제 글인데, 저 같은 비개발자가 Vultr를 가상 서버에다가 웹호스팅을 이제 시작하는 과정을 제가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가상 서버를 설치하기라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설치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운영을 위해서, 비개발자가 운영을 위해서 필요한 컨트롤 패널이라는 것을 설치를 하고, 그런 다음에 결과적으로는 사이트를 오픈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상 서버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Vultr에 한번 접속을 해야 되겠죠. Vultr는 정말 프로모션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체험판으로 크레딧을 줍니다. 그래서 크레딧을 한 달 동안 쓸 수 있게끔 하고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계속 써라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용해보니까 괜찮아서 설치했던 거를 그대로 두고 그냥 연장만 해서 지금 현재 한 달 넘게 지났죠. 한 달은 지나서 한번 페이를 한번 나갔어요. 페이가 돼서 20불 정도가 결제가 됐고, 이번 달도 지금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가격도 부담되지 않는 가격선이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고, 사이트 속도도 괜찮고, 그 다음 PHP 버전도 8점대라서 지금 현재 워드프레스가 요구하는 거는 웬만한 건 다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접속을 해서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 지금 로그인해서 처음 대시보드, 그러니까 첫 화면인데요. 저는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두 개의 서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가상 호스팅, 요즘 뭐 클라우드 서버라고 하죠. 가상 호스팅 이 서버 공간 안에 저는 IP가 다른 두 개의 서버를 운영하고 있고, 그 안에 이제 사이트를 여러 개를 각각 또 설치를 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개념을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이 공간을 제가 임대를 했어요. 이 Vultr라는 곳에서 제가 여기 서버를 하나 설치를 할 거고, 설치한 서버 안에 그 안에 사이트를 여러 개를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플러스에서 Deploy New Server를 누른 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트라는 요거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 체크가 되면 이렇게 되겠죠.
월 2.5라고 되어 있네요. 스타팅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PU하고 storage는 뭐 여기 new라고 되어 있는 AMD도 있고 인텔이 있어요. 둘 중에서 하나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인텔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인텔을 선택하고 서버 로케이션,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한국에도 서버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서버를 접속하는 거다 보니 조금 속도 면에서 블루호스트 같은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르다라고 생각됩니다. 빠르고 실질적으로. 그래서 한국을 선택하고 체크됐죠. 그 다음에 서버 이미지는 디폴트 값으로 Debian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걸 사용합니다. 제가 전에 들어봤던 거는 리눅스에서 뭐 CentOS라든가 우분투라는 게 있는데 이걸 해봤더니 설정이 조금 비개발자한테 어렵고 나중에 이야기할 여기에 있었죠. 요거 Hestia Control Panel을 설치가 여기 Debian에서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할 Hestia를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Debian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Debian을 선택을 했고 서버 사이즈는 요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는 월 12불 정도 되는 요게 워드프레스 운영하는데 적당하다고 합니다. 뭐 좋지도 않고 아주 과하지도 않은. 그리고 여기 백업은 월 이용료가 나가니까 일단 부담되니까 일단 껐어요. 끄고 껐더니 뭐 위험 요소가 있다, 백업을 안 하게 되면은 그래도 이해를 하겠냐라는 뜻으로 이해를 했고요. 그래서 이해합니다라고 한 다음에 요걸 클릭을 해주면은 이게 옵션이 꺼집니다. 그리고 Additional Feature에서 Enable IPv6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꺼줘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SSH 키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미 만들어져 있어 갖고 여기다가 체크를 할 건데요. 하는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 서버에 접속을 할 때 우리 자동 로그인 같은 어떤 간편 로그인 같은 기능을 하는 게 SSH 키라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제작 과정은 따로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걸 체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서버 이름을 써야 돼요. 그래서 서버 만들 이름, 예를 들어서 제가 서버를 설명을 할 때 아파트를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파트, 테스트 아파트라고 해볼게요. 테스트. 만든 다음에 계속 쓸 거니까 제가 그렇죠. 아파트로 갑시다. 아파트 2023 이라고 한번 labeling을 이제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서버가 여러 개가 있으면은 그 서버를 구분하기 위한 거라고 보시면 되시죠. 아파트 2023이라고 하고 이제 다 했어요. 위에서부터 다시 볼까요? 클라우드 컴퓨트라는 것을 했고, 다른 것은 사실은 좀 많이 비쌉니다. 근데 이거는 2.5월 starting 금액이 가장 저렴하죠. 그래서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CPU는 AMD나 인텔 둘 중에서 하나, 앞에 건 U 붙은 걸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location은 서버 location 위치는 한국으로 하고, 서버 이미지는 Debian을 선택하라고 했어요. 나중에 컨트롤 패널 설치 때문에 이걸 했고요. 그 다음에 서버 사이즈는 월 12불짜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업 옵션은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체크박스를 뺀 다음에 이거를 있으면은 체크하고 없으면 없이 가도 됩니다. 처음에는 없겠죠. 그럼 체크를 안 하고 이렇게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할 거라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서버의 이름, 아파트 이름, 단지 이름이죠. 그래서 아파트 2023이란 아파트. 그 다음에 deploy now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서버가 이렇게 이 가상 공간에 이제 아파트 단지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아파트 2023이란 아파트 단지가. 그럼 아파트가 있으면 그 안에 아파트 단지. 그러면 이제 뭐 세입자도 들어오고 하겠죠. 세입자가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홈페이지 하나하나를 세입자로 비유하면 되겠습니다. 이 서버가 install 되는 데는 속도도 좀 빨라서 막 5분 내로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바뀌면은 이제 running으로 바뀌면은 이제 세팅이 다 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됐네요. 벌써 다 됐네요. 그럼 이렇게 벌써 과금이 0.02가 시작을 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IP도 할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보면은 이렇게 서울이고 IP가 나오고 ID, 패스워드는 이렇게 있는데 요거 복사기를 누르면 패스워드 복사가 됩니다. root 권한이기 때문에 이걸 숨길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서버, 제가 금방 개설한 서버에 대한 메뉴가 이렇게 나와 있고, 다시 처음 들어갔을 때 이 공간, 전체 공간에 대해서 제가 임대한 것에 대한 요 전체 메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큰 메뉴, 이거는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서버에 해당되는 메뉴만 여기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버에 들어왔을 때 여기 위에 보면 아이콘들이 하나씩 하나씩 있죠. 여기는 View 콘솔이라고 해서 이제 서버에 이제 타이핑하는, 이렇게 지금 설치가 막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설치가 됐나 봅니다. 뭐 좀 어려운 영역이긴 한데 나중에 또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여기는 서버를 중단할 때 잠시 stop 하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서버를 restart, 서버가 다운되거나 좀 안 좋다고 할 때 서버를 재부팅 할 때 이걸 쓰고, 이거는 서버 reinstall, 서버는 그대로 두고 안에 설치되어 있는 거를 완전 새롭게 설치할 때 reinstall 합니다. 이거는 여기는 서버를 destroy, 서버를 완전 없앨 때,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때 요 메뉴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설치가 된 거예요. 뭐 어렵지 않죠? 그러면은 이 설치된 곳에서 어떻게 이제 하나씩 세팅을 해야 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